안녕하세요. KBLTV 리포터 박예아입니다. 이번에 KBL에 아주 new face들이 있죠. 제가 각 구단을 대표하는 신인 선수들을 한 명씩 불러서 조금은 특별한 인터뷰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명 아니 이런 것까지 물어봐? 인데요. 굳이 이런 것들을 물어보나 하는 것들을 굳이 굳이 물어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저희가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야 되니까 자꾸 이렇게 넘어오지 마시고.
아이고, 알겠습니다.
네, 사회적 거리두기 지켜주시고요.
네.
청결을 중요시하는 KBLTV. 저희가 오늘 인터뷰 진행을 이런 걸 왜 물어보지? 뭐 굳이 이런 걸 물어보나 싶어도 좀 열심히 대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준비 시작! 이름!
차민석.
박지원입니다.
한자 이름 뜻?
지혜로울 지에다가 둥근 원수입니다.
도루의 클석을 쓰고 있어요.
영어 이름이 있다면?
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데니스?
데니스, hi.
예.
I'm Jesse.
<laughs>
<laughs> 영어 이름?
양준우. 수업에서 이번에 대학교 때 영어 이름 하나씩 만들어 와라 그랬는데 제가 딱히 할 게 없어서 혹시 원피스 보세요?
오.
포트거스 D 에이스로 했거든요.
What's your name?
포트거스 D 에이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승희라고 합니다.
윤원상.
박진철. 참진의 밝을 철.
오, 참 밝다.
참으로 밝다.
오, 영어 이름은 그 브라이트인가요?
이근휘라고 합니다. 뿌리 근에 빛날 휘자.
오, 누가 지어줬?
한국에서 도와주신 양아버지가 계셔가지고.
오.
네. 이용우입니다. 얼굴 용의 목도리인데 무슨 뜻인지.
<laughs>
임현택. 어질현의 가릴 택이어서 어질게 가리라고.
좌우명?
좌우명은 그냥 재밌게 살자.
재밌게 살자.
네.
재밌게 살고 있나요?
<laughs>
어제 좀 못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제.
저 그 수상 소감에서 말한 것처럼
자신감과 자만은 한 끗 차이입니다.
생각하는데
매기는 거.
<laughs>
항상 겸손해야 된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시종일관 그냥 좀 한마음 한뜻으로 한결같이.
언제부터 정한 좌우명이에요?
대학교 와서 이제 감독님께서 항상 말씀해 주신 걸 그걸 좀 지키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그것 때문에 어제 이상한 연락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아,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왜요, 왜요?
오글거린다.
<laughs> 별명.
민식이.
요다 닮았다.
요다요?
아버지 눈이 커가지고.
<laughs> 아, 눈이 커서.
네.
다들 뭐 괴물, 뭐 몬스터 이런 얘기밖에 안 하더라고요. 뭐 근육몬.
자주 듣는 얘기가. 근육몬 괜찮은데?
나한테 순한데 사람 마음이 여린데 그건 인정.
몸이 안 순하잖아요. <laughs> 마음은 순한 맛, 몸은 매운맛. 입단하는 팀에 대해서 N행시를 한번 바로 진행해 볼게요. 3,
3. 삼성은
5, 성.
성공할 수밖에 없는 구단이다.
오, 준비되어 있는데. 9, 9,
갑자기요? <laughs> 부산 KT 팬분들 사랑합니다.
산.
<laughs> 네, 산랑합니다.
산 나갑니다. 산 나갑니다.
네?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산랑합니다. <laughs>
나는 농구 선수하기 진짜 잘했다. 뿌듯했던 순간.
어제 뭐 뽑힌 게 가장 뿌듯하긴 하지만 대학교 올라와서 이제 신인상 받은 게 가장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대학교 때 신인상 받았으니까 프로 와서도 좀 노려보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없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laughs> 네, 조금은 있습니다.
<laughs>
대학교 때 정기전이 있었었는데 그때 이기고 팬들이 많이 알아봐 주시고 학교 다닐 때도 사진 찍고 해달라고 해서 그때
서 감독님 앞에서 연고전이라고 할 수 있다.
사회생활 해야죠.
<laughs>
<laughs> 저는 이제 정기전으로. <laughs>
정기전으로 이렇게 유연하게 넘어갑니다.
네.
어렸을 때 야구 선수도 꿈이었었고요.
오, 그럼 야구는 포지션 투수?
네.
오.
농구 선수를 안 했으면 저는 축구 선수를 했을 거예요.
오.
농구 정하게 된 게 이제 6학년 때 아버지가 뭐가 더 재밌냐고 하셔서 그때 농구를 선택했던 게 그 지금까지 온 거예요.
축구할 땐 포지션이 뭐였어요?
스트라이커였죠. 네.
오.
저 살짝 선생님 하고 싶었었어요.
오, 어떤 과목?
체육.
체육 선생님? 어울린다. 프로에서 달고 싶은 등번호와 이유.
26번이요. 처음 농구 시작해부터 13번을 달았는데 프로를 가면은 한 2배, 3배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39번 좀 그래서 <laughs> 26번으로 줬습니다.
오, 의미 있다.
넘버 7.
넘버 7?
명진이가 달고 있을 겁니다.
아, 서명진 선수가 이제 모비스 지명됐을 때 연락을, 오, 뭐래요?
네, 맞습니다. Welcome hell.
그러면은 혹시 이제 KBL에 왔으니까, 좀 상대해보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그 낙현이 형 그 플레이 스타일 너무 좋아해가지고 영상 보면서 많이 배웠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는 직접 가까이서 보고 배울 수 있어가지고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김낙현 선수에게 <laughs> 영상 편지.
아, 네. 낙현이 형 많이 배우고 잘 따를 테니까 많이 알려주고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KGC 오세근 선수 한번 붙어보고 싶어요. 예, 저 붙어보고 싶은 게 아니라 아예 한번 이렇게 시합을 같이 뛰어보고 싶었는데 같은 팀이 돼서 너무, 네, 너무 영광입니다.
아. <laughs> 붙어보고 싶대요. <laughs> 어. 어.
전성현 선수하고요. 조성민 선수.
어.
네.
아, 또 조성민 선수가 되게 롤모델이라고.
네, 국가대표 슈터죠.
또 태극마크에 대한 꿈이 있다고.
네.
그럼 이제 또 KCC에 가면 국가대표 주전 이정현 선수랑 만나게 되는데.
네, 좀 많이 보고 배울 생각이고요.
형이 하라는 대로 다 할 생각.
이정현 선수가 하라는 대로 다 한대요.
네, 형이 시키면 뭐든.
<laughs> 오!
김선형 선수.
주장 김선형 선수 이유가 있나요?
농구 제가 처음 시작할 때 그때 딱 제일 핫했던 선수여서 그때부터 많이 좋아했었는데 같은 팀 오게 돼서 되게
혹시 그 김선형 선수 막 공 굴리는 그때쯤인가요?
네.
오. 저희 KBL TV 구독하셨나요?
예, 했습니다.
정말요?
예.
인증, 인증?
예.
오!
카메라에 한번 보여주세요.
그 상태로.
또.
네, 근데 폰이 지금 안에 있어가지고.
KBL TV 최근에 본 영상.
최근에 본 영상이요?
어?
아니, 저 봤는데. 진짜 봤는데.
저는 KBL 오면 구독하려고 지금 하고 있었어요. 근데 항상 챙겨보고 있었어요.
재밌게 본 콘텐츠가 있다면?
훈이 형 그 농구 KT 가서 운동한 거랑 그다음에 그 하루 생활 24시간. 그건 다 봤어요.
아, 그럼요.
정말? 그럼 좀 제일 재밌게 본 콘텐츠는?
눈 가리고 자유투.
오, 자신 있어요?
자유투 원래 못 쏘는데 눈 가리고 쏘면 더 잘 들어갈까요? 그럴 수도 있긴 하겠네.
아니. 그러면은 본인이 좀 제일 해보고 싶었던 콘텐츠?
만약에 눈 가리고 뭘 하면은 눈 가리고 덩크를 합니다.
오, 또 한번 기대해볼 수 있는 건가요?
좀 더 창의적으로 가야죠.
오.
한번 했던 거 너무 식상하니까.
오늘부터 연구를 잘 고민해보시면 좋겠네요.
저 그 생활 계획.
오.
그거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그 유현준 형하고 송교창 형하고 그리고 그 상건이 형하고 그 SK.
찐팬이다.
네.
<laughs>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최초로 그 고등학교 졸업 1순위라고 뽑혀서 삼성에 왔는데요. 부담감이라고 생각되기보다 그냥 타이틀 같은 거를 하나 얻었다고 생각할 거고요. 제가 좀 열심히 하고 빨리 팀에 적응하고 녹아들면은 데뷔전도 빨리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모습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빨리 팬분들과 만나고 싶은 마음이 크고요. 형들과 빨리 팀에 적응해서 부산 KT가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꿈에 그리던 KBL TV에 출연하게 됐는데 프로 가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촬영해 주시고요. <laughs> 응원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좋고 빨리 코트장에서 만나 뵙고 싶은데 전자랜드의 팀원으로서 저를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면 멋진 플레이로 보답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데뷔전을 언제 치르게 될지 모르겠지만 관중분들이 오시면 신인다운 당당한 패기와 열정으로 한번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프로 간다고 실감은 안 났었는데 이제 다 끝나고 이제 휴대폰을 확인해 보니까 이제 LG 팬분들이 정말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연락이 와주셨더라고요. 그 부분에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제가 언제 게임에 투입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투입된다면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자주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할 수도 있지만 임팩트 있는 모습으로 좋은 선배들 밑에서 또 배워가면서 보는 맛도 있고 듣는 귀도 즐겁게 하는 그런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신인답게 패기 있는 모습으로 열정을 담아서 재밌는 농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더 많은 모습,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laughs> 좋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